벌써 십이월입니다. <clears throat> 십이월을 마주하면 어떤 분은 참 세월 빨리 간다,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갔네 하시고, 또 어떤 분은 연말 마무리 송년회 모임들로 바쁘다 하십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갖가지 모임들이 열리고 또 크리스마스를 떠올리면서 마음이 훈훈해 하기도 합니다. 이달이 지나고 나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끝은 다시 다음 시작으로 이어집니다. 시작과 끝은 특별한 의미를 갖기에 거기에 맞는 행사들을 합니다. 한 해의 시작과 끝에는 신년회와 송년회 같은 행사를 하고, 또 학교 교과 과정의 시작과 끝에는 입학식과 졸업식을 합니다. 마지막 시기에 이르면 떠올려지는 말이 유종의 미라는 단어입니다. 그동안 시작했던 것을 잘 마무리하고 좋은 결실을 맺는다는 의미일 겁니다. 이 마무리를 하지 못하면 다음 시작으로 잘 이어지지를 못합니다. 졸업을 하지 못하고 졸업장을 받지 못하면 다음 과정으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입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로 검정고시를 쳐서 입학 자격을 부여받든지 해야 합니다. 기업도 한 해의 결산을 하지 못하면 다음 해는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한 해의 마무리를 잘 해야 새로운 한 해를 잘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과정이든지 마지막 단계에서 마무리를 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마무리를 잘 하는 것일까요? 또 마무리를 잘 하려면 뭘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다양한 모임이나 행사를 통해서 사람들과 함께 마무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유종의 미에서는 아름다운 결실을 말합니다. 한 과정을 마무리하면서 생겨나는 결실. 그렇게 생겨난 결실은 다음 시작을 위한 씨앗이 됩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교육을 받고 공부를 하는 시기에는 마무리하면서 졸업장이나 자격증 같은 것들이 현실적인 결실이 됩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후에는 결실이 모호해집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인생의 후반기로 가면 더욱더 모호해지게 됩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바둑이나 장기를 두고 나면 마지막 마무리로 복기를 합니다. 한 판의 과정을 살펴보면서 무엇이 패착이었는지, 어떻게 했으면 더 나았는지를 검토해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고 나면 복기를 하지 않고 그냥 끝냅니다. 어떤 행사를 하고 나서도 평가회를 하면서 진행 과정을 돌아보며 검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사업장이나 회사에서 연말 결산을 하면서 한 해를 지나고 나서 무엇이 얼마나 남았는가, 무엇이 모자라는가를 봅니다. 회사에서는 마무리 결산을 하지만 많은 일반인들은 또 그냥 한 해를 넘어갑니다.
명상적으로 우리는 평상시에 이완하고 판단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고 알아차리기만 할 뿐이지만 한 번씩 정리하고 살펴보는 시간은 필요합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한 해를 지내오는 동안 내적으로 무엇이 남았는가? 무엇이 남겨졌는가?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한 해 동안 나의 삶은 고통이 많았는가? 행복한 순간이 많았는가? 나의 내면에는 어두움이 많았는가? 밝음이 많았는가? 한 해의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고 배웠는가? 그리고 그 결과로서 무엇이 남겨졌는가? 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남겨지는 것이 있는 사람은 유종의 미, 결실을 거둔 사람입니다. 그 결실은 다음의 시작으로 넘어가서 다음 결실로 이어집니다. 마무리를 잘 하면 분명히 남겨지는 것이 있게 됩니다. 마무리를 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현실 세계에서 변화의 추세가 중요하듯이 내면의 세계에서도 변화의 추세는 중요합니다. 내적으로 성장하면서 잘 나아가는 사람은 변화의 추세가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 그렇지 못하고 거꾸로 가는 사람은 하강 곡선을 그립니다.
정신적으로, 내적으로 젊은 시절보다 노년의 삶이 괴롭고 고통스러운 사람은 전생의 쌓은 덕을 계속 까먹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과정에서 오르내림의 부침을 겪지만 그때마다 내적 마무리와 정리가 잘 되어서 교훈과 배움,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굴곡마다 결실을 맺어갑니다. 그 굴곡을 지나면 지난 결실이 씨앗이 되어 더 나은 결실을 거두게 됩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풀어야 할 큰 숙제나 깊은 얽힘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문제를 알게 되고 나중에는 그 문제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적으로 성장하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의 삶은 공부의 장이고 소중한 과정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무명에 가리워 알지 못하고 헤매이게 됩니다. 때가 이르지 않았거나 어리석은 사람은 그냥 힘들다고만 하고 세상에 불평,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누구든지 언젠가는 이번 생에 마지막에 이르게 됩니다. 이 생의 가장 큰 마무리는 마지막 하나 남겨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아무것도 못 남겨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 까먹고 마이너스 인생을 살다가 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알맹이는 빼놓고 쭉정이만 이것저것 쓸어담아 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도반님들은 무엇을 남겨 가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이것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